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교회의 분쟁에 대한 부분들을 나누고 있는데 바울의 가장 근본적인 관점은 그는 너희의 형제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바울이 현재 고린도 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던 분쟁에 대하여 권면을 하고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내에서 서로 다툼이 있을 때 서로의 입장이 너무 팽팽하여서 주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치 못하고 그 문제를 세상의 법정에까지 가지고 가는 것에 대하여 서로 누가 옳고 그르냐를 따지기보다 앞서 현재 성도들이 잊고 있는 문제를 인식하도록 하고 있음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6장 6절로 7절에 보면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의 형제로다. 바울은 두 가지 면에서 서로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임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 그 첫 번째로 형제가 형제를 서로 고발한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서로가 갈등이 심해 보여도 가장 근본적인 것을 잊지 않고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서로가 한 부모에게서 나온 형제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부모에게서 나왔다는 것은 서로가 다르지 않다는 것이고 양쪽 모두 한 부모의 권위 아래서 자신들의 주장을 내려놓고 그 권위 아래에 있어야 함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하는 자들은 모두 예수님으로부터 동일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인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의의 법 아래에서 하나 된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직접 부르신 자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서 한 몸을 이룬 지체들입니다. 가정은 부모의 권위 아래서 자녀들이 순종하듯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서 한 형제된 성도들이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지체라는 것을 서로가 잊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권위의 주체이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서로를 하나 되게 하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주권을 잊고 있었기에 자신들이 순종할 새로운 권위자를 찾아 나서게 된 것이 바로 세상 법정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 때문에 두 번째 문제점으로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라고 말을 하면서 가장 본질적인 것을 지적한 것이었습니다. 한 형제라는 사실, 다시 말해서 권위주체가 한 분이라는 사실들을 알지 못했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형제끼리 서로 피차 고발하면서 그리스도의 몸된 것을 스스로가 찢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피차 고발한다는 것은 권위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잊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더해서 더 심각한 것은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한해된 형제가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서로를 내려놓지 않고 교회 안에서는 서로가 어떠한 권위에 순종할 자가 없으니 세상 법정에 맡긴 것입니다. 이것은 저들이 서로 갈등과 분쟁에 집중을 하다 보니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서로에게 보이지 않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누가 옳고 그름만 보는 거예요. 문제 앞에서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정말 근본적으로 보여야 될 우리의 권위 주체와 또 이 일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왕 되신 하나님이 보이질 않는 것이에요. 바울은 세상 법정에 맡기는 것에 대하여 불의한 자, 즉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는 자들 앞에 자신들의 문제를 맡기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저들은 세상에서 인정을 받는 권위자일지 모르겠지만 9절로 10절에서 언급하듯 이렇게 저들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자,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저들 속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법에 순종함이 없습니다. 자신이 왕인 것이고 자신이 옳다는 기준에 맞추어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옳다 인정을 한다고 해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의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비밀이 저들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그 백성의 의는 하나님의 법에 근거하여 인정함을 받는 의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얻게 된 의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다툼이 있는데 그 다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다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주장을 내려놓고 권위에 순종할 그 권위의 주체가 되신 하나님이 교회에 없다는 것처럼 절망적인 것은 없습니다. 저들이 세상의 법정을 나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법정에 그 권위 아래 우리 둘이 서로 순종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그 권위 앞에 나아가서 누구를 옳다고 말을 하더라도 그 권위에 순종할 수 있는 권위의 주체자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법정에 나가면 거기에는 우리가 순종할 주체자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다. 우리의 왕 되신, 우리의 권위 주체 되신 왕이 없다라는 것이 절망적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의 왕됨을 내려놓지 못해서 더 이상 교회 안에서는 자신이 순종할 왕이 없으니 세상의 왕들에게로 가서 자신의 권위를 내려놓고 판단을 받게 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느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의 형제로다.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바울이 말한 것은 자신의 억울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세상 밖으로 가지고 나갈 수 없게 된 성도들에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은 어쩔 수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지금은 손해를 보고 억울해 보여도 결국은 하나님의 책임져 주실 것을 바울은 알고 차라리 그것이 더 낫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요? 결국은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망할 것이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의 그의 결과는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당장에 내가 억울해 보이고 당장에 내가 옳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서 이것은 내가 양보해서는 안 될 것처럼 보이더라도 우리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권위의 법 아래서 우리는 온전히 순종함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교회 안에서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분쟁에 대한 것을 분명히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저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다루었듯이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의 그 잣대는 이중 잣대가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의 의를 가지고 한다면 세상에서 우리는 살 수 없이 세상 밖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 밖으로 우리를 불러내셔서 거룩한 백성 되게 하셨지만 다시 세상 안으로 들어가게 하셔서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복의 근원으로 생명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저들을 가슴으로 품고, 그러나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함의 기준을 세상의 잣대와 동일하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함의 기준 속에서 서로의 모습들을 권면하고 경계하며 그렇게 지켜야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의 거룩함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순종함을 배우고, 그 안에서 우리가 또 서로에게 분쟁과 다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의 그 선을 넘지 않는 것입니다. 차라리 손해가 된다면, 그것이 내가 억울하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려놓는 것, 그래도 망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신뢰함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도 형제 안에서도 다 다툼이 있어 보이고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 권위 이상을 넘지 않는, 우리는 우리의 왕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순종하는 법을 늘 배우는 것, 그것이 교회 안에서 성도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왕됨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을 잊지 않고 우리의 정체성 안에서 우리의 모습이 온전히 판단을 받고 잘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주인은 또 우리의 왕은 주님이심을 오늘도 고백하고 이 땅에 선포합니다. 왕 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뜻과 생각이 제한을 받게 하시고, 내가 옳다 주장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법 아래서 하나님이 내려놓으라 하시면 겸손히 순종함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순종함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백성의 모습을 우리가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하나님을 순종함이 세상 보기에는 미련해 보이고 손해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마침내 옳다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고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그리하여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은혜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